안녕하세요, 또네입니다. <laughs> 오늘은 해산물을 가지고 왔어요. 짠! 보이시나요? 인어교주해적단. 여기서 시켰어요. 짜잔! 활전복이에요. 살아있나? 자는 건가? 오! 오! 움직인다, 움직인다. 이게 잘 보이지는 않는데 애들이 살아있기는 해요. 꽤 크죠? 이게 15에서 16미거든요? 개수가 생각보다 되게 많아요. 이거 되게 저렴하길래 29,900원이에요. 활전복이라서 되게 싱싱해서 너무 마음에 듭니다. 이 정도 크기면은 구이, 회, 찜 이걸로 적당하다고 하는데 이걸로 라면이랑 회랑 구이랑 다 해보려고 해요. 다 먹을 수 있겠죠? 아무튼 만들어 볼게요. 살아있어요. 자, 왔습니다. 짠! 소개해드릴게요. 얘네는 버터 전복구이, 얘는 내장, 여기는 회로 먹으려고 가지고 왔어요. 이거는 라면이에요. 전복 2개 퐁당 넣었습니다. 나 칼집 너무 잘 넣었다. 짠! 이렇게 요리를 하고 5마리가 남아서 그거는 손질을 해가지고 냉동실에 넣어놨어요. 이게 지금 다 해서 29,900원이에요, 여러분. 지금 미쳤나봐. 지금 미쳤나봐. 오늘은 소주. 짠! 이거 되게 좋다요. 이거 혼술하기 정말 완벽한 아이템이에요. 이거 쿨 헬퍼. 여기 넣어놓으면 마지막 잔이 제일 시원해요. 자, 일단 국물부터. 라면은 남자 라면이에요. 엄청 좀 얼큰하게 먹고 싶어가지고 남자 라면에다가 청양고추 넣고 더 매콤하게 끓였어요. 아, 맛있어. 일단 제가 너무 먹어보고 싶었던 맛있겠지요? 제가 먹어보도록 할게요. 이거 너무 맛있다. 이거 매력 덩어리인데 완전? 이거 요리를 버터랑 다진 마늘만 넣었거든요. 소금 조금. 엄청 담백하고 쫄깃하고 완전 맛있어요. 오늘은 소주로 짠! 아우, 요즘 자꾸 술이 달아져요, 여러분. <laughs> 아, 이거 좀 더 할 걸 그랬다. 이거 너무 맛있다. 내장을 이렇게 바로 참기름장에다 찍어 먹어도 된대요. 안 먹을까 하다가 궁금해서 일단 하나 맛은 보려고 갖고 왔어요. 에이. 좀 무섭게 생겼는데 먹어볼게요. 오, 맛있다. 오, 진짜 맛있다. 아, 살짝 비린데 끝에가 살짝 비려요. 바다 냄새 좀 나요. 그래도 되게 맛있다. 이거 보니까 듬뿍 찍어 먹으라 그래서 이거 참기름에 소금 해가지고 듬뿍 찍어 먹으니까 참기름 향이 되게 고소하면서 이거 식감도 괜찮은데요, 뭔가? 안에서 톡 터지면서 바다 냄새 되게 향긋하게 나요. 나 방금 꿈틀거린 것 같아. 아직도 꿈틀거려요, 살짝. 진짜 신선해요. 세상에나. 어떡해, 나 완전 까먹고 있었다, 라면. 오독오독해. 라면 다 불었어. 아니, 근데 회 너무 맛있네.
저 약간 퍼진 거 좋아하거든요? 너무 맛있어. 어떡하면 좋니? 라면 전복. 국물 떨어졌다. 엄청 부드러워. 이제 해산물은 무조건 인어교주해적단. 짠! 전복을 이렇게 양껏 먹어본 적이 없어요. <laughs> 나만 그런 거 아니잖아요. 진짜 싱싱해요. 이 회를 딱 먹어보면 아, 이게 진짜 싱싱하구나. 아, 이게 진짜 신선하구나를 확 느낄 수가 있어요. 향부터가 달라요. 향부터가. 진짜 맛있다. 원래 내장을 한 개만 먹으려고 했거든요. 너무 맛있다. 그리고 이게 상아색? 이런 색인 것도 있고 아까 제가 먹었던 것처럼 이렇게 까만 것도 있는데 이게 수컷 암컷의 구분이라고 하더라고요. 아, 이게 암컷이었던 것 같아요. 아이고, 잘못 찍었다. 내장 진짜 부드럽다. 그건 거의 크림 같아요, 크림. <laughs> 내 남편 너무 배고프다고 뺏어 먹으러 왔어요. 짠! 진짜 맛있다. 그래요. 이런 거 혼자 먹을 수가 없죠. 아, 이 불은 라면 좋아하시는 분들 알 거예요. 아, 근데 이 내장 너무 맛있다. 이 안에. 근데 나는 내장이 이거 까만 것보다 상아색 그게 훨씬 더 고소하고 <laughs> 맛있는 것 같아요. 비린 맛이 안 났어요, 방금은. 아예. 진짜 맛있지요?
자꾸 뺏어가지 마세요. 짠! 안녕하세요. 아니지. 자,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사세요. 빨리 사세요. 평균 사이즈가 이만했거든요? 이만했는데, 그러니까 이 크기가 이만했다고. 이만했는데 이거를 16마리를 3만원에 먹는다. 이거는 끝. 가성비 끝판왕이에요. 끝판왕. 오늘은 전복라면. 첫 번째로 전복라면을 먹어봤는데 칼집을 엄청 자잘하게 많이 넣으세요. 그러면 그 사이로 국물이 스며들어가서 되게 맹맹하지 않게 먹을 수 있어요. 맛있게. 진짜 부드러웠고 버터구이도 먹었는데 이것도 되게 담백했어요. 담백하고 고소하고 이것도 되게 맛있었고 쫄깃쫄깃하고 부드럽고 맛있었고 회! 아, 회가 정말 회도 되게 오독오독. 진짜 이거 요리한 거와는 정말 정반대의 식감이었던 오독오독하고 부드럽고 맛있었어요. 이 중에서의 갑은 정말 반전 매력의 최고봉은 내장이 아니었나. 진짜 내장의 맛이 정말 반전이었어요. 생긴 거랑은 완전. 다음에는 더 맛있는, 더 좋은 영상으로 소개드리도록 할게요. 안녕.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제발.